역시 넌 변한 게 없구나. 욱해서 소리 지르고 자기 박차는 거, 세상 무서운 거 없다는 듯이 네 마음대로 행동하는 거. 근데 너 그거 다 뻥카잖아. 아니야? 입만 열면 주둥아리만 앞선 위선자. 우정, 의리, 책임, 신념. 입만 열면 그렇게 중요하다고 떠들어내는 너의 가치들. 내가 볼 땐 그것만큼 널 잘 표현하는 게 없어. 미안하지만 넌 그런 가치들을 추구할 깜냥이 안 되는 인간인 거야, 새끼야. 맞아. 처음 널 만나는 사람들은 널 잘 모를 수 있어. 왜냐하면 너가 그렇게 보이도록 너 자신을 계속해서 만들거든. 뭐 운동에서 단단하게 만든 몸에 굉장히 쓸데없는 과한 리액션들. 그게 속빈 감정이란 걸 모른 채 더 우악스럽게 행동한다는 걸 모르는 거지. 이 뭣도 없는 새끼야. 내가 생각을 해봤거든. 음, 나 빵에 있을 때 말이야. 내 면회를 한 번도 안 온 사람이 너밖에 없었어. 고맙다. 사람 걸을 수 있게 해줘서.